아침에 눈을 떴을 때 밤에 잠들기 전에 가장 먼저 당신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무엇인가? 혹시 오늘도 이렇게 습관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는가? 아, 출근하기 싫다. 회사 가기 싫다. 빨리 주말이 나왔으면 이라고 말이다. 맞다. 정말 안타깝게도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가기 싫어도 회사를 가야 하고 하기 싫어도 업무를 봐야 하고 원하지 않아도 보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만나야 하는 삶을 반복하고 있다. 물론 정말 다니고 싶었던 직장에 들어가 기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불행한 하루를 반복하고 있다. 그리고 자신이 쉽게 바꿀 수 없는 얽매인 시간과 푸념이 5년, 10년, 20년 동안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그 지긋지긋한 일상이 때때로 매우 절망적으로 느껴질 때가 찾아온다. 아주 작은 희망도 보이질 않고 빠져나갈 탈출구가 전혀 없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절망적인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하게 된다. 당신은 지금 어떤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가? 나 역시 북튜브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그런 절망적인 감정을 느꼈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으로 채워진 나의 하루를 보면서 극심한 우울감에 시달렸다. 나는 아무것도 시도할 수 없었고 아무것도 도전할 수 없었다. 늘 어쩔 수 없이를 반복하는 나약한 인간이었다. 하지만 손에 책을 들기 시작하면서 도서관과 서점을 찾아다니면 나는 아침마다, 밤마다 나 자신에게 좌절감이 아닌 기쁨과 충격을 선물해주기 시작했다. 내가 얼마나 좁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나약하게 살아가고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게으르게 살아가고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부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위대한 인물들이 책 속에서 던져주는 그 메시지로 나는 나의 마음을 채우기 시작했다. 지금 당신의 하루는 어떠한가? 혹시 오늘도 변함없이 반복되는 좌절과 두려움을 잊기 위해 작은 쾌락 속에 허우적거리고 있진 않은가? 부의 추월 차선의 저자인 엠제이 드마코는 얽매인 시간을 줄이는 만큼 행복을 느끼는 기회가 늘어난다라고 말했다. 타인의 지시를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으로 채우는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책을 펼쳐야 한다. 지금부터 좌절감 대신에 멋진 메시지로 당신의 공허함을 채워보라. 차원이 다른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고 듣고 온전히 느껴보라. 좌절의 시간을 줄이는 만큼 행복을 느끼는 기회가 늘어날 것이다.